안녕하세요. 성승규입니다. 오늘은 어린아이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이게 어른처럼 복잡하지도 않고 작고 그 다음에 둥글둥글한 그런 어떤 느낌만 살려준다면 복잡한 어떤 근육이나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소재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린아이의 특징은 커다란 눈망울, 또 통통한 어떤 볼, 그런 것을 이야기할 수가 있을 텐데요. 오늘 그린 거는 모자를 뒤집어 쓴 한 두세 살, 두 살 남짓한 그런 남자 어린아이입니다. 이제 그림을 그리다 보면 어떤 선에 대해서 물어보는 경우가 있으세요. 그래서 저의 그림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어떤 형태를 보면서도 시작되는 때는 좀 더 힘을 주고 중간에 좀 풀어주다가 다시 끝맺을 때는 다시 힘을 줘서 끝을 맺는 그런 약간의 음률을 준다고 해야 할까요? 아무 변화 없는 그런 선을 그리면 그거는 이제 만화가 되는데요. 근데 이렇게 펜으로만 할 때는 어떤 선의 강약이나 또 길게 연결된 선 또는 짧게 끊어친 그런 선, 그런 것들의 조화를 통해서 좀 더 생동감 있게 어떤 그림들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어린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리기는 쉽다고 하지만 너무 강한 선보다는 부드럽게 그린다는 생각으로 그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그리면서 너무 자세하게는 하지 말자. 그냥 어린아이의 환하고 귀여운 천진난만한 그런 모습을 표현하는 것, 그런 느낌만 내자 하는 생각으로 그려봤습니다. 그림 시간은 한 30분, 한 25분, 30분 안쪽으로 이제 걸렸고요. 여러분도 이제 그림을 만약 그린다 그러면 너무 오랜 시간 복잡한 소재를 하기보다는 처음에 접근하기 쉽고 그리면서도 이쁠 것 같고 또 어떤 표정이나 표현 이런 것들이 다 그리고 나면은 금방 잘 쉽게 드러나는 그런 용이한 소재를 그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린아이를 그리다 보면 마음도 괜히 이제 즐거워지고 그리고 나서도 왠지 다른 어떤 그림보다도 뿌듯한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종종 좀 그림이 좀 안 될 때라든지 그럴 때도 저는 어린아이를 그림을 그리면서 스트레스를 풀곤 합니다. 그래서 쉬운 소재, 조그만 선을 그려도, 조그만 선을 갖다 대도 뭔가 인상도 나오고 어떤 표정이 금방 나오는 그런 대상을 골라서 그림을 그리시면 좀 더 그림의 재미도 느낄 수가 있고 그림을 통해서 얻은 어떤 피로감을 쉽게 극복할 수 있는 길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어떤 형태와 느낌만 날 수 있게끔 어린아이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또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